나는 평생 시장을 지켜보며 한 가지 진리를 배웠다. 가격은 감정에 흔들리지만 가치는 흔들리지 않는다. 요즘 금값 하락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한다. 하지만 나는 오히려 미소를 짓는다. 왜냐하면 시장이 우리에게 드물게 좋은 자산을 싸게 살 기회를 주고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오를 때는 뒤늦게 달려들고 떨어질 때는 두려움에 도망친다. 그러나 진짜 투자자는 그 반대로 행동한다. 나는 그것을 시장 심리의 역행이라 부른다. 지금의 금값 하락은 본질이 훼손되어 생긴 하락이 아니다. 단지 과열된 기대가 식고 단기적 불안이 해소되며 시장이 숨을 고르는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이건 패닉이 아니라 바겐세일이다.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이유 없는 공포를 알아보는 눈이다. 최근 금값이 조정을 받았다고 해서 금의 내재 가치가 떨어진 것은 아니다. 인류의 역사에서 금은 단 한 번도 종이 화폐처럼 휴지 조각이 된 적이 없다. 국채나 달러가 흔들릴 때 금은 오히려 진정한 부의 척도가 되어왔다. 나는 언제나 이렇게 생각한다. 세상이 불안할수록 진짜 자산은 빛을 더 강하게 낸다. 지금의 하락은 단기적인 매도세와 뉴스의 소음 때문이다. 미중 무역 협상이 진전되었다. 연준이 금리를 늦게 내릴 것 같다. 이런 단기 이슈들이 시장의 심리를 뒤흔든다. 그러나 이런 것은 먼지에 불과하다. 진짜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세계의 부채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 통화 가치는 점점 희석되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사이클이 아니라 시대의 구조적 흐름이다. 나는 언제나 시장을 이렇게 본다. 시장은 단기적으로 투표기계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 지금의 금값 하락은 사람들의 공포가 일시적으로 표를 더 많이 던진 결과일 뿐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저울은 다시 무게를 맞출 것이다. 그때 진짜 무겁게 평가받는 것은 변치 않는 가치와 희소성을 가진 자산, 즉 금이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언제 오를까에 집중하지만 나는 왜 보유해야 하는가에 집중한다. 이유가 확실하면 시점은 중요하지 않다. 내가 주식을 살 때도 마찬가지였다. 주식이 일시적으로 떨어질 때 나는 이렇게 말했다. 이 회사의 가치는 그대로인데 시장이 잠깐 미쳤을 뿐이다. 지금 금 시장도 같다. 가치가 훼손되지 않았는데 가격이 떨어졌다면 그것은 기회다. 따라서 나는 이렇게 조언하고 싶다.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용기를 가진 사람만이 부를 산다. 지금 금값 하락을 두려워하지 말라. 시장은 변덕스럽지만 가치의 진실은 끝내 드러난다.
지금은 세상이 불안에 휩싸여 있을 때 조용히 쇼핑을 시작할 시간이다. 나는 늘 말한다. 시장은 매일 떠든다. 그러나 현명한 투자자는 그 잡음을 듣지 않는다. 요즘 뉴스에서는 온갖 이유로 금값이 떨어졌다고 떠든다. 연준의 금리인하 기대감이 약해졌다느니, 미중 협상이 진전됐다느니, 전쟁의 불안이 완화됐다느니 하는 말들이 쏟아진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묻는다. 그게 금의 본질적 가치를 바꿨는가? 단기 뉴스는 시장을 흔들지만 진짜 가치는 시간을 견디는 것이다. 나는 주식시장에서도 같은 장면을 수도 없이 봤다. 공포가 퍼지면 주가가 무너지고 탐욕이 생기면 거품이 생긴다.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나고 보면 시장을 지배한 것은 뉴스가 아니라 그 회사의 내재 가치였다. 금 역시 다르지 않다. 금은 어떤 정치인의 발언으로 만들어지거나 사라지는 자산이 아니다. 금은 인류의 역사 속에서 문명과 제국의 흥망을 모두 견디며 생존해온 시간의 자산이다. 나는 한 가지를 강조하고 싶다. 금은 위기 자산이 아니다. 그것은 신뢰의 자산이다. 사람들이 정부와 화폐를 믿지 못할 때 금으로 돌아가는 이유가 바로 그 신뢰 때문이다. 이 신뢰는 한두 달짜리 이슈가 아니라 천년 동안 쌓인 인간의 기억이다. 따라서 금의 가치를 논할 때는 뉴스의 소음이 아니라 인류의 습관을 봐야 한다. 많은 투자자들이 나에게 이렇게 묻는다. 버핏, 지금 금을 사야 할까요? 나는 늘 똑같이 대답한다. 그 질문의 답은 가격이 아니라 시간에 있다. 단기적으로는 누구도 맞히지 못한다. 나는 칠십 년 동안 시장을 보아왔지만 단기 예측으로 부자가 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단순한 진리가 늘 이긴다. 화폐의 가치는 인플레이션으로 녹아내리고 실물의 가치는 인플레이션 속에서 서서히 떠오른다. 금이 오를 때 십 년씩 오르고 조정도 깊지만 그 흐름의 근본은 언제나 부채와 화폐의 신뢰 위기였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빚의 시대에 살고 있다. 미국, 중국, 유럽 어느 나라도 예외가 없다. 부채가 늘고 화폐의 신뢰는 희미해진다. 이런 환경에서 금의 본질적 매력은 오히려 더 강해진다. 투자자는 단기적인 이유로 들어오면 단기적인 공포로 나간다. 그러나 가치를 보고 들어오면 시간은 우리 편이 된다. 내가 평생 지켜온 원칙은 단 하나다. 시장은 변덕을 부리지만 가치의 진실은 언젠가 이긴다. 금은 지금 그 진실의 무게를 다시 증명하고 있다. 나는 젊은 시절부터 늘 역사를 공부했다. 왜냐하면 시장은 언제나 다른 옷을 입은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기 때문이다. 금시장도 예외가 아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천 년대, 그리고 지금 모두 다른 시대였지만 패턴은 놀랍도록 비슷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미국은 금본위를 포기하고 달러의 신뢰가 흔들렸다. 인플레이션이 치솟고 사람들은 불안을 느꼈다. 그때 금값은 십 년 동안 거의 직선처럼 올랐다. 하지만 중간에 한번 천구백칠십오 년 금값은 무려 사십 퍼센트나 폭락했다. 세상은 끝난 줄 알았다. 그러나 몇 년 뒤 금은 그 폭락 이전보다 네 배나 높은 가격으로 올라섰다. 이것이 바로 시장의 본성이다. 이천 년대에도 똑같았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이어진 금의 상승장은 글로벌 금융위기라는 이름의 폭풍을 거치며 잠시 멈췄다. 그때 금값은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다. 그러나 위기 후 다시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다. 그때 나는 이렇게 말했다. 조정은 추락이 아니라 다음 도약을 위한 준비 운동이다. 지금의 상황도 다르지 않다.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새로운 슈퍼사이클은 역사적 평균으로 보면 이천삼십 년 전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지금의 조정은 중간 휴식일 뿐이다. 주식시장에서 건강한 조정이라는 말이 있듯 금시장에서도 이런 구간은 꼭 필요하다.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은 이번에는 다르다는 생각이다. 그러나 나는 늘 말한다. 이번에도 같다. 다만 우리가 잊었을 뿐이다. 시장에는 새로운 뉴스가 매일 쏟아지지만 그 근본 심리는 수백 년 전과 똑같다. 두려움과 탐욕, 그리고 망각. 이 세 가지가 인간이 만든 모든 버블과 폭락의 근원이다. 나는 숫자보다 패턴을 본다. 역사 속에서 금은 항상 비슷한 순환을 보였다. 십 년의 상승, 그리고 그 중간의 조정. 이 흐름은 인간의 욕망과 공포가 주기적으로 교차하기 때문에 사라질 수 없는 구조다. 따라서 나는 이렇게 결론을 내린다. 지금의 하락은 위기가 아니다. 역사의 리듬이 다시 울리는 것일 뿐이다. 그리고 그 리듬은 언제나 인내하는 자의 편이었다. 누군가는 이 하락을 공포로 기억하겠지만 나는 이것을 다음 상승의 예고편으로 본다. 사람들은 늘 나에게 묻는다. 버핏, 언제가 바닥입니까? 나는 웃으며 대답한다. 그걸 정확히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네. 신도 포함해서 말이지. 나는 칠십 년 동안 시장을 지켜보았지만 정확한 타이밍으로 부자가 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대신 좋은 자산을 싸게 사서 오래 들고 간 사람만이 부자가 되었다. 이것이 내가 말하는 분할 매수의 철학이다. 시장은 예측의 대상이 아니라 대응의 대상이다. 우리는 바닥을 맞추려고 애쓰기보다 그 근처에서 조금씩 사 모으는 지혜를 배워야 한다. 나는 이를 사다리 매수라고 부른다. 금이 십 퍼센트 떨어지면 첫 단을 밟고 십오 퍼센트 더 떨어지면 두 번째 단을 밟는다. 그리고 세 번째 단에서는 시장의 공포가 최고조에 달한다. 그때가 바로 현명한 투자자가 조용히 미소 짓는 순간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금 더 떨어지면 사야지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사지 못한다.
시장 바닥은 늘 공포 속에 만들어지고 그 공포가 지나가면 이미 가격은 올라 있다. 내가 젊었을 때부터 배운 교훈은 단순했다. 시장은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항상 미리 계획된 가격 구간에서 감정이 아닌 숫자로만 행동한다. 분할 매수의 핵심은 완벽을 버리는 것이다. 완벽한 타이밍을 찾으려는 욕심은 결국 두려움으로 변한다. 투자는 감정의 게임이 아니다. 당신의 감정이 아니라 규칙이 결정하게 만들어야 한다. 나 역시 주식을 살 때마다 혹시 내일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이 있었다. 하지만 내가 세운 규칙은 나를 대신해 결정을 내려줬다. 금투자도 똑같다. 가격이 일정 구간에 오면 미리 정해둔 비중만큼 사라. 이 단순한 원칙이 당신을 시장의 감정으로부터 지켜줄 것이다. 또 한 가지, 분할 매수는 심리적 방패이기도 하다. 한 번에 몰아서 사면 시장이 조금만 더 떨어져도 마음이 흔들린다. 하지만 나눠서 사면 하락은 오히려 다음 매수의 기회가 된다. 그렇게 당신의 시선은 두려움에서 기대감으로 바뀐다. 이 변화가 진짜 투자자의 시작이다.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바닥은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고 나서야 알 수 있다. 그러므로 현명한 투자자는 바닥을 맞히려는 사람이 아니라 바닥 근처에서 행동하는 사람이다. 금값이 내려갈 때마다 조금씩 담아가는 그 꾸준함이 당신을 시장의 소음으로부터 해방시켜 줄 것이다. 지금의 하락장은 바로 그 연습을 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다. 공포 속에서 매수 버튼을 누르는 습관, 그것이 장기적 부의 씨앗이 된다. 나는 수많은 사이클을 겪으며 확신하게 되었다. 타이밍이 아니라 시간이 부를 만든다. 이 단순한 진리를 믿는다면 당신은 이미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이긴 것이다. 나는 평생 동안 수많은 투자자들을 봐왔다. 그들 대부분이 실패한 이유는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균형의 부족이었다. 돈을 잃게 만드는 것은 나쁜 투자보다 한쪽으로 기울어진 욕심이다. 나는 늘 이렇게 말한다. 모든 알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이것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나의 생존 원칙이었다. 주식, 채권, 현금, 금 각각의 자산은 다른 계절을 가진다. 주식은 봄과 여름에 빛나고 금은 겨울과 폭풍의 계절에 빛난다. 그렇기 때문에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란 사계절을 견딜 수 있는 집과 같다. 나는 언제나 금을 투자 자산의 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라고 조언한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금은 성장의 자산이 아니라 보존의 자산이다. 성장은 주식이, 안정은 금이 담당한다. 이 둘이 서로 다른 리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한쪽이 흔들릴 때 다른 쪽이 당신의 마음을 지켜준다. 균형은 단지 수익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심리의 안정장치이기도 하다. 사람들은 숫자보다 감정으로 투자한다. 시장이 오르면 흥분하고 떨어지면 공포에 휩싸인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말한다. 진짜 위험은 당신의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속에 있다. 시장이 흔들릴 때 당신의 감정이 먼저 흔들리면 이미 진 것이다. 그래서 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수익보다 먼저 심리적 내구성을 설계한다. 금은 이런 심리적 균형을 만들어주는 완벽한 자산이다. 위기 때 금값이 오르면 당신의 마음은 안정을 얻는다. 그 안정감이 공포 속에서도 주식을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용기를 준다. 결국 금은 단순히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투자 행동을 지탱하는 심리적 지렛대다. 나는 과거의 모든 위기에서 똑같은 장면을 보았다. 시장이 폭락할 때 현명한 투자자는 리밸런싱을 한다. 금이 많이 올랐다면 일부를 팔아 주식을 사고, 주식이 많이 올랐다면 일부를 팔아 금을 산다. 이 단순한 반복이 복리의 기적을 만든다. 투자에서 위대함은 화려한 타이밍이 아니라 지루할 정도로 꾸준한 균형 유지에서 나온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포트폴리오는 당신의 신념의 거울이다. 공포가 클수록 비중은 극단으로 흐른다. 그러나 신념이 강한 사람은 언제나 중심을 유지한다. 금의 비중이 십 퍼센트이든 이십 퍼센트이든 중요한 것은 그 비율을 지키는 태도다. 균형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장기전의 승자가 된다. 나는 언제나 이렇게 말했다. 좋은 자산은 조용히 기다리는 사람에게 부를 안겨준다. 투자는 인내의 시험이다. 그리고 지금의 금시장은 그 시험지를 우리 앞에 다시 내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묻는다. 버핏, 금값이 더 떨어질 수도 있다면 왜 지금 사야 합니까? 나는 미소 짓는다. 왜냐하면 그 질문 속에는 이미 두려움이 숨어 있기 때문이다. 두려움은 이성을 흐리게 만들고 시장은 바로 그 두려움을 먹고 자란다. 나는 단기 하락을 예측하려 하지 않는다. 대신 그 하락이 가치의 훼손인지 혹은 일시적 소음인지를 본다. 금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지금의 하락은 단지 과열이 식는 과정일 뿐이다. 가치는 여전히 단단하고 세상은 여전히 불안하다. 이 두 가지 사실이 동시에 존재하는 한 금의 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시장은 늘 우리를 시험한다. 너는 진짜 신념으로 투자하느냐 아니면 분위기에 흔들리느냐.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진짜 투자자는 시세표가 아니라 원칙을 본다. 금은 빠르게 부를 만들어주는 자산이 아니다. 하지만 세상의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그 존재 가치는 점점 더 명확해진다. 역사를 보면 언제나 그렇다. 모든 제국은 부채와 인플레이션의 벽에 부딪혔다. 그리고 그때마다 사람들은 금으로 돌아갔다. 지금도 다르지 않다. 미국의 부채, 각국의 통화, 남발, 그리고 화폐 가치의 지속적인 하락. 이 모든 것은 금의 진정한 무대가 열리고 있음을 의미한다. 따라서 나는 이렇게 결론 짓는다. 지금 금값이 하락하고 있다면 그것은 시장이 당신의 인내를 시험하고 있다는 신호다. 인내심이 약한 사람은 그 시험을 포기하고 떠나지만 신념이 있는 사람은 그 시간을 버텨낸다. 그리고 시장은 결국 인내한 자를 보상한다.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무기는 정보도 기술도 아니다. 그것은 기다림의 힘이다. 당신이 진정한 가치를 믿고 묵묵히 기다릴 수 있다면 그 기다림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복리의 씨앗이 된다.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가치가 훼손되지 않았다면 당신은 절대 손해보지 않는다. 금이 그 가치를 잃지 않는 한 지금의 하락은 언젠가 당신의 수익이 된다. 그날이 올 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이다. 공포 속에서 산 용기 한 줌이 얼마나 큰 부로 돌아오는지를 말이다.